이게 힘들어.
네, 안녕하세요. 1등한 쿠바 지부장입니다. 네. 오늘도 질문을 써주셨는데 쪽지로 접어주신 분이 있네. 이거부터 하겠습니다. 이거부터. 의도하지 않았지만 결과가 죄가 되는 것이 인간, 곧 죄인이라고 하셨는데 의도치 않은 죄를 짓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 좋은 질문입니다.
네.
자, good question. 자, 의도치 않은 죄를 짓기 위해서는 의도하지 않았는데 자꾸 죄를 짓는 거를 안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그걸 누가 다스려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걸 다스리는 죄를 이기는 능력이 뭐예요? 그게 예수님의 능력이에요. 그게 십자가의 능력이고 보혈의 능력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한테 진짜 해주고 싶은 일이에요. 답이 되셨을까요? 근데 이거는 좀 경험을 해보셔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인격적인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좀 과정을 제가 좀 더 세세히 설명을 하면, 정말 성령님이라는 어떤 영적인 하나님의 존재가 내 안에 오셔서 나의 죄를 다스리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죄가 되지 않으려는, 내가 원하는 선을 행할 힘을 내게 주세요. 그러니까 단순히 죄만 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정말 원하는 건 죄만 피해 다니면서 막 도망 다니는 게 아니라 선을 행할 힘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안에 착한 일을 하나님이 시작하셔서 내 안에서도 할 뿐만 아니라 내 주변의 상황도 바꿔주세요. 내 주변의 상황까지 전부 달라져요. 예를 들어 요셉의 가문은 아동학대 가정이잖아요. 아동학대 가정은 그 죄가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절대 가족끼리 화해가 안 됩니다. 평생 이게 뭔가 안 좋아요. 근데 요셉 가정은 그렇게 안 좋게 끝나지 않고요. 가족끼리 극적인 정말 전적인 은혜 아래 화해를 하게 됩니다.
근데 거기에는 하나님께서 요셉을 마음 안에 다스려서 형들에게 복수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선을 행할 형들을 보호하고 지킬 힘까지 주셨는데 플러스 화해는 저쪽도 달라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형들까지 달라지게 하죠. 그래서 인간의 죄가 되지 않게 모든 것을 세팅하시는 게 주권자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내 마음만 다스리는 게 아니라 상대 마음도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아무리 피하고 싶어도 상대가 계속 죄를 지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이 도망다니는 한계가 있잖아요. 저쪽도 달라져야 이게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이 사이클이. 그것까지 포괄하는 겁니다. 네, 오케이.
네, 오늘 질문들이 다 너무 좋은 것 같은데 하나님의 뜻을 언제까지고 기다릴 수 없다는 마음이 들 때가 많다고 하시네요. 그래도 언제까지고 기다려야 하나요? 네, 이런.
너무 좋은 질문이고요. 제 자신도 이거를 계속 기도를 하면서 좀 많이 절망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다른 거는 별로 이렇게 포기하면 사실 다른 거는 제가 어떻게 드리고 싶냐면 포기를 하세요. 내가 원하는 게 되지 않을 때는 수용을 하고 받아들이는 게 진짜 필요합니다. 그런 것도 연습이고 신앙의 훈련인데, 왜냐면 그게 제일 좋은 길이에요, 지금. 그걸 항상 좀 이렇게 어디다 써붙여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것이 하나님의 최선이다. 최선이라는 건 최고의 선이자 최선은 더 이상 다른 대안이 없는 아주 제일 베스트라는 거죠. 지금 있는 이게 하나님 최선이에요. 근데 그렇게 수용하고 받아는 드리는데 거기에는 이제 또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예를 들어 직업을 포기해야 될까요? 직업 갖는 걸? 어때요? 포기하고 그냥 직업 없이 평생 살아야겠다. 아니요, 그거는 자, 하나님 기본적인 원리들이 몇 개 있는데 사람을 노동하도록 만드셨어요. 창조, 일을 하도록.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놀고 먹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수는 없어요. 한량처럼, 내가 말하는 건 한량처럼. 그래서 이 부분은 하나님께 구하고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의 어떤 길들, 삶의 터전, 일터를 허락을 하세요. 근데 그 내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다를 수 있지만, 그리고 그다음에 또 뭐 이런 거는 이제 삶에 이제 여러분이 혹시 그 부분이 지금 청년들이라 많이 걸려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한 거고, 가장 확실한 것 중에 하나는 영혼 구원에 관련된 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그거는 포기할, 기도를 만약 10년을 했다, 뭐 안 되면 20년을 하고 안 되면 또 다시 30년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포기하고 싶어요라고는 왜 얘기하냐면 안 되니까 절망이 되고, 절망이 되니까 어때요? 뭐 굉장히 지치죠. 근데 제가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이거 뭐 제 약속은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인데, 그래도 혹시 만약에 제 말대로 했는데 안 되면 10년 후에 다시 찾아오세요. 네, 목사 말대로 했는데 10년 후에 <laughs> 지금 뭔가, 네, 이건 제가 책임을 좀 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이 기도했다면. 진짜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서 말씀 보며 가면 지친 마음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신다. 그리고 또 이런 부수적인 축복이 있는데, 나는 예를 들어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했어요. 우리 가족을 위해서. 근데 10년이 지나도록 가족이 구원을 안 받았어요. 근데 반면에 기도하는 동안에 내가 하나님과 굉장히 친해지는 부수적인 효과가 생기죠. 그죠? 그러면 이미 나는 달라져 있고 내 인생이 엄청나게 바뀌어 있을 겁니다. 그거는 내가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길을 내가 분명히 걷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또 기다릴 수 있는 힘이 생겨요. 하나님하고 더 친해졌으니까. 확신이 생겨요. 지금 내가 원하는 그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다른 것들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를 들어 내가 이걸 원하는데 10년 동안 안 들어줬어요. 그러면 그 사이에 하나님 놀고 계시나요? 모든 길을 막아놓고 자 그것만 기다려 이렇게 하지 않고 다른 창문들을 많이 열어놓으시고 다른 길들을 많이 열어서 다른 축복들을 계속 부어서 그걸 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대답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충분히 답변이 잘 된 것 같고, 제가 지난주에 이거 누가 쓴 거 막 맞추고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제가 왼손으로 쓰라는데 이거 진짜 왼손으로 쓰신 것 같은데, 이거는 <laughs> 자기 원래 손으로 쓴 글씨가 아닌 그런 글씨가 있는데, 근데 질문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새로워졌다가 다시 또 죄의 종으로도 돌아갈 수가 있나요?
성경은 그렇다고 대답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썼냐면 아주 충격적인 표현을 썼어요. 개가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것 같이 <laughs> 다시 그 토한 것을 먹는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써놨어요. 너무 성경에 적나라한 표현이 많아서 현대인으로서 설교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진짜 바울이 굉장히 직접적으로 이렇게 너무 설교를 많이 해놔가지고. 근데 이거는 바울뿐만 아니라 구약의 잠언에서도 그 내용이 있어요. 네, 불행히도 있어요. 네, 불행히도 있고, 심지어는 히브리서 같은 경우는 한 번 영생을 얻었다가 타락한 자들에 대한 이야기도 나옵니다. 두 번째 기회는 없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이제 잡았다 함도 아니요 잡으려고 뛰어간다 이렇게 써놨어요. 그래서 이 신앙을 하면서 여러분이 잘 모르겠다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도대체 이게 뭔 정신병자 같은 얘기인가. <laughs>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된다 그렇게 한쪽에서 얘기하고 또 한쪽에서 아직 잡은 것이 아니다. <laughs> 모순적인 그런 어떤 메시지를, 이중적인 메시지를 성경이 던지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같은 얘기입니다. 이미 구원은 우리가 확실히 받았어요. 그 구원의 확신을 갖고 이제 걸어가는 중에 있는데 하나님하고 우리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사탄이 언제라도 우리를 탁 쳐서 넘어뜨려서 다시 자기 노획물로 우리를 포로로 끌고 가려고 늘 달라붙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거기에 넘어가면 사실은 다시 죄의 종으로 끌려갈 수도 있죠. 그럼 다시 돌아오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안 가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어요. 돌아갔다가 다시 끌고 오는데 너무 힘들어요. 네, 여러분이 만약에 <laughs> 그래 내가 끌고 와야 되니까 일단 좀 나도 힘들고 <laughs> 그리고 누군가의 도움이 없으면 그때는 못 나와요. 그래서 정말 권장하고 싶지 않고 그거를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부모님의 사랑 정도가 아니면 다시 그걸 끌고 나오는 자체가 힘듭니다. 본인 힘으로 자력으로 나오기가 어려워져요. 그렇게 되면. 네.
네, 다시 돌아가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마지막은 좀 누군지 진짜 몰라요. 저 오늘은 아무도 모르겠어요. 네, 네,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마지막 질문은 좀 되게 뭔가 좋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매 순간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laughs>
그런 삶은 과연 어떤 삶인가요? 네.
이게 뭐 너무 좋은 질문인데 바울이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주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 다음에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신을 위해 사는 자가 아무도 없도다. 라는 유명한 구절을 성경에 써놨습니다. 이런 소원이 생겼다는 것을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이분이 누구신지는 모르지만 이 소원이 있기 때문에 아마 요셉의 창고는 이런 분이 갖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뭔가 지금 하나님의 비전에 근접해서 가까이 가고 있는데 이렇게 정말 살아내기까지는 연단이 훈련이 좀 필요합니다. 근데 일단은 첫 번째 단계를 말씀드리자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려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일단 하지 말으셔야 돼요. 나를 위해서 하는 건 일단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먹든지 마시든지는 일상이잖아요. 일상. 그거는 단순히 그냥 개념적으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뭐 이 직장을 가겠다, 이 학교를 가겠다, 이 결혼을 해서 뭐 아이를 키우겠다 이런 어떤 개념적인 차원이 아니라 먹고 마시는 거는 하루에도 몇 번씩 되풀이되는 일상이에요. 근데 나의 모든 이 일상의 삶을 주를 위해서 하겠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운동을 한다는 건 하나의 일상이잖아요. 근데 내가 운동을 해서 체력을 키우는 이유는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오늘 밥을 먹으면 밥을 먹어서 건강해지는 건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밥을 먹는 데 있어서의 우리 현대인의 제일 큰 숙제는 사실 탐욕이잖아요. 지나친 에너지, 필요한 에너지 이상을 섭취하고자 하는 욕구. 거기서부터 사실 자유로워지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 먹는 걸 왜 먹냐는 거를 하나님 위해서 먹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먹는다면 삶의 패턴들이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삶은 점점 변하게 되는 게, 당시에 그 일이 나온 그 논쟁의 원인은 이런 거였어요. 당시에는 식사를 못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예배가 끝나고 나서 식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사실 이 교회에서 밥을 주는 문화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지금 해외도 다 뭐 이건 우리는 지금 이제 교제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해외의 이 개발도상국에 이제 막 시작한 신생 교회들 혹은 초대교회들은 왜 밥을 줬냐면 정말 배고파서 주는 거예요. 교회에서 밥을 주지 않으면 굶기 때문에 주는 겁니다. 우리 지난번에 왔던 필리핀 그 선교사님도 우리가 한 선교헌금으로 교회 와서 밥을 줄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막 그러셨잖아요. 하루에 한 끼밖에 못 먹는 사람들인데 교회 와서 밥을 먹을 수 있다고 그러고 굉장히 좋아하시고 우리한테 그 사진을 찍어서 다 보내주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랬는데 그 밥을 먹을 때 기다리지 못하고 또 먼저 먹거나 이런 사람들이 좀 있었어요. 그리고 또 거기 부자도 있고 가난한 자가 있다 보니까 그 식사가 좀 문제가 돼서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왜 먼저 먹었냐, 뭐 이걸 뭐 어떻게 했냐, 뭐 이러면서. 그래서 바울이 그걸 보고 얘기를 한 거예요. 너희가 정말 이 밥을 주님을 위해서 먹고 있는 게 맞냐. 그렇다면 먼저 온 사람들은 기다릴 수 있다. 왜? 밥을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하나됨이니까. 일상의 문제에서 무엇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바울이 사실 날카롭게 이야기하면서 쓴 서신 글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는 건 일의 성취에 초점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는 하나님을 위한 존재로서 거기 서 있는 거예요. 큰 선교지에서 교회를 건축한다거나 내지는 뭐 땅을 사서 하나님께 바친다거나, 그것도 물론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일이겠지만 이 말한 먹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산다는 건 내 자신의 이 존재 목적이 하나님께로 초점이 맞춰지는 겁니다. 일상의 삶에서. 네, 답이 됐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신박한 정리는 그러면 이것으로 마치고, 네, 혹시 뭐 더 질문 없으시죠?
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고, 그저께 어제 수련회 같이 참여해 주신 분들 너무 다들 고생하셨고 오늘도 조심히 집으로 돌아가시고 일주일 동안 승리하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